아, 여기 너무 좋은데? 날씨 너무 따뜻한데?
영상 찍어야 되는 거야?
여기 너무 예뻐. 그렇게 진짜.
아, 진짜.
진짜. 아니, 지금 덴버 가려고 공항에 왔는데 오빠가 아침부터 너무 예민해가지고 사람이 사, 사람
아니 왜? 안 그래. 진짜 나 웃고 있잖아 지금.
아, 살짝 기분이 좀 안 좋아하셨어요, 저도.
아, 좀 그만 좀 강하게 또.
여행 다니면서 막 승질내고 이러면, 이러면 진짜 안 된다. 어?
그게 누군데?
오빠.
아니야, 한나야.
나 찍고 있다.
알았어, 찍어. 증거로 남겨.
암튼 비행기 타고 또 찍자. 부었어. 도착. 도착했습니다.
또, 또, 또 도착한 영상 찍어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렌트를 하러 왔습니다. 저는 총이랑 같이 다녀요. 오빠, 기분이 어때?
어? 좋아. 좋아요.
밥 먹으러 출발.
Till basically Saturday. Um, but yeah, so so I'm I'm good with the that the car is safe and
와, 된장찌개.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음.
아, 된장찌개도 맛있다.
Uh,
와. 물이랑 피스타치오 오에스, 몽쉘, 오빠 커피. 이거는 비상식량.
two for four dollars.
아, 이거는 사야죠. 이건 간식. 건강 간식.
<laughs> 진짜.
나 차 온다, 오빠. 여기 들어, 여기 오피스 들어가자. 우리가 이틀 동안 묵을 숙소. 완전 산장 느낌.
하늘 되게 이뻐 지금.
아, 날씨도 그렇게 춥지도 덥지도 않고. 그지?
음,
여기도 완전 빈터. 오빠 좋나요?
음, 음.
좋나요? 오빠.
이거 해보자.
<laughs> 어, 똥냄새.
그니까.
어우, 너무 좋아. 뭔가 상쾌하고 시골 산장에 온 그런 느낌. 여기야?
어, 괜찮아. 아무렇게나 해.
상태가 피곤해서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인터넷이 안 터지네.
기분이 좋네요.
분위기는 좋아. 이게 막 뭔가
좀 우리 스타일이지. 뭔가 캠핑 느낌. 아이고.
어 그리고 이게
뭔가 진짜 원주 같아.
원주 같다니까 여기.
향수병 치유 여행. 이거 내일 먹어보는 걸로? 대박. 아, 어때?
네. 음.
예쁘다, 여기.
지금 이 커피를 샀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대박. 대박, 대박.
이게 뭐였지?
아! 여기 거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와, 여기 너무 좋은데? 날씨 너무 따뜻한데? 괜히, 괜히 추운 옷 챙겨왔나봐. 와우. 장난 아님? 아이고. 여기 진짜 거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와.
와. 어? 이게 뭐야? 여기 구경해볼까?
델리야, 델리.
아니, 여기. 귀여워. 진짜 대박임. 여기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추억의 책인데, 이거. 아낌없이 주는 나무. 대박. 귀여워. 글씨는 없고 새만 있어. 와. 너무 예쁜 동화책들이 많아. 너무 예쁘다. 마리메꼬 포스트카드. 와, 여기가 볼더 다운타운이야?
그렇겠지?
진짜 예쁜데?
그래? 아, 모빌이네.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애기 있으면 사주고 싶다, 이거. <gasps> 이거 봐! 너무 예뻐. 웬일이야. 진짜 미쳤나봐. 너무 귀여워. 기니피그도 있어요. 어?
피자 먹으러 가기 전에 오빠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기분이 너무 좋음. 오랜만에 여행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피자 먹으러 출발! 고고싱! 오빠가 운전하느라 너무 고생했어요. 아, 뭔가 막 난 살짝 막 좀 귀 막히고 어지러운 느낌이었는데 그치?
어지럽긴 해.
살짝.
어.
피자를 먹고 힘을 내야지. 피자 먹으러 가시죠. 가자. 이렇게. 아, 예쁘다. 엄청난 피자 맛집이랍니다. 아, 살짝 어지러워. 괜찮겠지?
괜찮아.
먹으면? 여기 되게 예쁘다. 그치? 짠! 우리가 공항에서 싸웠거든요. 공항에서 싸웠는데 싸운 거 완전 다 잊어버리고 완전 기분 좋고 지금 콜로라도 와서 너무 행복해. 어딜 찍는 거야? 나도 찍고 있어? 미쳤, 미쳤, 미쳤고요? 오엠지, 오엠지.
This is his cell. Wow.
얼른 먹어. 이건 치즈가 더 많다.
그래, 이게 더 낫다. Excellent. Thank you.
너무 아름다운
Full moon, full moon.
콜로라도의 밤입니다. 우.
<laughs> 진짜 진짜 왜 꼭 저기 물빛이 다 찾았지?
어, 물에 달이 비친 거야. 예쁘다.